도도한 쭝의 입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동국대학교 입시편 제이 탄 누구르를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여섯 가지 전형이 동국대학교에서 수시로 뽑고 있는 전형이고요. 첫 번째 두드림 전형 소프트웨어 전형, 두 번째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 세 번째 불교 추천 인재 전형, 네 번째 구론기회 통합 전형, 다섯 번째 논술 우수자 전형, 여섯 번째 실기 실적 전형으로 나누어지고요. 지금부터 전형 하나하나에 대한 자세한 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두드림 전형과 두드림 소프트웨어 전형은 지원 자격은 졸업자, 졸업 예정자고요. 인재상은 주도적인 고교 생활을 바탕으로 전공 분야에 대한 역량과 발전 가능성을 보유한 인재. 핵심 역량은 자기주도성, 전공 역량, 발전 가능성이고요. 단계별로 모집하고 수능 최저는 없어요. 그리고 제출 서류는 생기부와 자소서인데 생기부 편을 한번 보시면 저희가 제삼 탄에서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소서도 한번 볼까요? 자소서는 제사 탄에서 보여줄 내용이네요. 잠깐 눌러봤습니다. 저희가 두 번째 살펴볼 것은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입니다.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의 자격은 졸업자, 졸업 예정자인데 고교별 다섯 명 이내입니다. 계열별 세 명 이내, 모집 단위별 세 명 이내이고요. 자, 인재상으로는 성실한 고교 생활을 바탕으로 성실한입니다. 학교 역량과 공동체 의식을 보유한 인재고, 핵심 역량으로는 성실성, 학업 역량, 공동체 의식을 보고 있습니다. 제출 서류는 앞전에 두드림이나 두드림 소프트웨어 전형처럼 자소서는 있지 않아요. 자소서는 제출하지 않고요. 생기부만 제출하고 일괄로 뽑고 있으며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저희가 살펴볼 것이 불교 추천 인재 전형이죠. 불교 추천 인재 전형은 자격은 졸업자랑 졸업 예정자고 추천서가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재상은 우리 대학 건국 이념인 불교 정신, 아무래도 불교 학교다 보니까 불교 정신을 바탕으로 학업 역량과 인성을 겸비한 인재.
핵심 역량은 건학 이념 수행, 학업 역량, 인성을 보고 있네요. 여기도 제출 서류는 생기부와 자소서이고 단계별로 뽑고 있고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고른기회 통합 전형을 살펴보시겠습니다. 고른기회 통합 전형의 자격은 졸업자, 졸업 예정자, 그리고 자격자가 플러스 A인데 이거는 모집 요강에서 한번 살펴보시고요. 여기에서 원하는 인재상은 주어진 환경에서 전공 분야에 대한 역량을 갖추기 위해 주도적인 노력을 기울인 인재. 보는 핵심 역량은 도전 정신, 전공 역량, 자기 주도성. 지금 여기도 제출 서류는 생기부와 자소서 똑같고요. 단계별로 뽑고 있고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볼게 논술 우수자 전형이죠. 자, 논술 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는 자격은 졸업자, 졸업 예정자가 가능하고요. 반영 비율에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반영 비율 같은 경우 논술이 육십 퍼센트고요. 논술 우수자 전형이다 보니 논술이 육십 퍼센트고요. 교과 이십 퍼센트, 출결 십 퍼센트, 봉사 십 퍼센트. 그 다음 제출 서류는 없어요. 제출 서류는 없고 일괄로 뽑는데 중요한 건 수능 최저가 있다는 거. 지금까지 동국대학교는 수능 최저 없었던 거 보셨죠? 하지만 논술 전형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모집 요강 참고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실기 실적 전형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실기 실적 전형의 자격은 졸업 예정자, 졸업자고요. 자격자가 플러스돼인데 이것도 모집 요강에서 각각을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인재상은 모집 단위에서 요구하는 역량을 갖춘 자 또는 발전 가능성이 있는 인재. 핵심 역량은 잠재력, 전공 역량, 도전 정신. 제출 서류 없습니다. 여기도 단계별 또는 일괄로 뽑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실은 지금 보실 거는 제삼 탄에서 저희가 자세히 다뤄볼 건데 잠깐 맛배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입시팀에서 중점을 두는 사항으로 두드림 전형이랑 다음 페이지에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을 볼 거거든요. 맛배기로 잠깐 볼게요. 우선 두드림 전형 같은 경우는 지원 동기 및 진로 계획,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 전공 적합성, 인성 및 사회성 중에서 전공 적합성을 제일 높게 퍼센트를 잡고 있습니다.
다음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 같은 경우도 지원 동기 및 진로 계획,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 전공 적합성, 인성 및 사회성에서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사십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삼 탄에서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삼 탄도 잘 기대를 해주시고요. 이상으로 누구를 어디에 중점을 두어서 뽑았는지 알아보았고요. 삼 탄에서는 어떻게 선발한지를 아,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